완연한 봄, 개화와 함께 꽃가루 알레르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그 치료법과 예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지난 이십 일 지역의 번영과 화합을 위한 제십팔 회 쌀이제 대동굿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인천 곳곳의 둘레길이 인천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의 도보 여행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꽃샘추위가 물러가고 아침 기온마저 따뜻한 완연한 봄입니다. 이런 꽃피는 봄이면 꽃가루의 황사까지 콧속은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코는 항상 외부에 노출돼 있어 먼지를 비롯한 각종 유해물질에 시달리게 됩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코감기 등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꽃가루는 크기가 작고 가벼워 공기 중에 떠다니며 바람을 타고 쉽게 이동하기 때문에 입이나 코를 통해 체내에 들어갈 경우 알레르기성 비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주 붓거나 그러면 어차피 원인 물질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외출을 삼가고, 만약에 외출을 하게 되면 마스크나 안경 같은 것을 착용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꽃가루들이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 사이에 제일 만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는 외출을 삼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도심지 주변에서는 양버즘나무의 종자 솜털과 소나무의 송화가루 등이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에 식약처는 봄철 꽃가루 등으로 인해 알레르기성 비염 치료제인 항히스타민제 사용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항히스타민제를 안전하고 올바른 사용을 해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약은 항히스타민제입니다. 근데 예전에 사용했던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부작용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졸음이라든지 입마름, 뭐 배변장애, 그리고 음, 여러 가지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새로 나온 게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가 진정작용이나 이런 건 부작용은 거의 없어지긴 했는데, 개인마다 부작용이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 개인마다 그 본인에 맞는 항히스타민제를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천시 중구는 사라져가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문화를 통해 지역 주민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기 위해 지난 이십 일 경동에서 쌀이제 대동굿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예로부터 불행을 예방하고 평안을 유지하고자 하는 인간 본능을 신의 힘을 통해 충족하려 할 때 행해지는 종교적 의식인 굿은 마을 단위로 행해지는 대동적인 굿과 가족 단위로 치러지는 개인적인 굿으로 나뉩니다. 마을 단위로 행해지는 대동적인 굿이 하나인 이번 쌀이제 대동굿은 구청 관계자, 지역 단체장 및 지역 주민이 참석한 가운데 황해도 굿의 전승자인 김은옥 씨의 준비와 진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쌀이제 대동굿이라는 것은 이 동네 주민들과 화합과 번영, 건강 이런 뜻을 가지고서 어, 동네 여러 사람들이 어우러져서 어, 이 동네를 위한 축제예요. 이제 구에서도 지원을 받고 이제는 좀 이제 동네 정말 인정을 받는 그런 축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지역 문화의 전승 발전, 경로 효친 사상 선양, 주민의 안녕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쌀이제 대동굿 보존회와 인천 중구가 함께 마련했으며 향토 문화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특히 이날은 세월호 침몰 사건과 관련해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희생자의 넋을 위로하고 실종자의 무사생환을 바라는 굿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행사 관계자는 쌀이제 대동굿을 사계절의 시작 봄에 열어 지역을 환하게 밝히는 염원을 담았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만의 특별한 둘레길에 시민들은 물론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중구에 위치한 둘레길은 월미도, 인천역, 자유공원 등을 지나는 코스로 이곳에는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어, 집안에만 있어갖고 지금 아이들도 별로 바깥에 뛰어놀지 못했는데 지금 날씨도 좋고 지금 바람도 시원해가지고 아이들도 참 재밌게 노는 것 같고 좋네요.
특히 인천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른 송월동 동화마을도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인기입니다. 백여 년 세월을 간직한 낡은 주택가였던 송월동이지만 지금은 동화마을로 꾸며져 매일 축제 분위기입니다. 지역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둘레길. 인천광역시는 앞으로 둘레길 걷기 축제를 비롯해 다양한 행사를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듯 걷기만 하는 길이 아닌 눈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인천의 둘레길이 도보여행을 즐기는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인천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광역시립박물관은 성인교육 프로그램 제십육 기 박물관대학을 오월부터 시작합니다. 상반기 박물관에서 진행하는 특별전 연계강좌로 월미도 그 섬 이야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조선시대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월미도의 역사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인천문화재단과 인천아트플랫폼이 주최 주관하는 이천십사 플랫폼 초이스의 세 번째 공연 프로젝트 남김의 오디오 퍼포먼스 러닝머신이 오는 이십육 일부터 이틀간 진행됩니다. 인천 중구는 세월호 침몰 사고 실종자 무사 기원을 기원하며 희생자 애도 행렬에 동참하기 위해 오는 이십육, 이십칠 일 이틀간 열릴 예정이었던 이천십사 인천 근대개항 거리문화제 행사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에서는 오는 오월 이십삼 일에 열리는 이천십사 년 작은 취업 박람회에 직접 참여할 우수기업 및 부대행사 참여 기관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구인업체는 오월 십육 일까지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주민등록사항과 실제 거주 사실을 정확히 일치시키고 육사 지방선거의 완벽한 지원을 위해 주민등록 일제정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는 사월 삼십 일까지 읍면동 합동조사반이 각 세대를 방문 조사할 예정입니다. 인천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배움의 기회를 놓쳐 한글을 배우지 못한 분들을 위해 무료 한글 교실을 운영합니다. 교육비는 무료이며 자세한 사항은 인천 와이더블유씨에이 교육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경기대회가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구월 십구 일부터 십육 일간 인천광역시 전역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양궁, 육상 등 총 서른여섯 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